매번 듣기만 하는 것도 그러니 저도 이야기 한번 보태봅니다. 제가 스물다섯 살 때 이야기이고 그때는 제가 전문대를 졸업하고 군대까지 다녀온 뒤에 첫 직장을 구해 한참 열심히 일을 하고 있던 사회초년생 시절입니다. 회사를 다니는데 대중교통으로 다니는 게 불편하기도 하고 그 당시 제 또래 친구들한테는 가장 멋지던 게 오토바이였어요. 오토바이가 있으면 동네 노는 여자들 꼬시기도 좋고 괜히 세 보이기도 해서 적당한 오토바이를 중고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출퇴근 거리가 상당했는데 이게 한두 달 타다 보니까 제법 자신감도 생기고 그래서 위험하게 타지 않겠다는 자신에게 한 약속도 저버린 채 무리하게 자만심을 부리다가 제 과실로 사고를 크게 한 건 내버렸습니다. 팔 하나 부러진 거면 엄청 싸게 먹힌 거기는 했지만 오토바이도 그동안 모아온 돈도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튼 제가 그때 팔이 부러지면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어요. 한참 피 끓는 청춘이라서 그런지 젊은 간호사들만 보면 괜히 찝쩍거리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 하더라고요. 넘쳐나는 에너지를 주체 못해서 어쩌다 보니 여자들이 아니라 같은 병실을 쓰던 아저씨들하고만 엄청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아저씨들이 특히 제가 어리다고 간식도 잘 챙겨주시고 그랬어요. 팔이 부러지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아파서 입원한 사람들 치고는 담배가 그렇게 피고 싶었는지 하루에도 몇 번씩 흡연 구역에서 모여서 놀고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처음 보는 아저씨를 한 명 만나게 되었습니다. 손목에 문제가 있어서 양 손목 두 쪽 다 수술을 받았고 방금 나와서 담배 하나 피러 나온 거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양손이 그래서 어떡하냐고 그랬더니 와이프랑 같이 왔다고 하면서 저 먼발치에 있는 여자 쪽을 가리키더라고요. 먼발치에서 봤는데도 그 여자가 눈에 들어온 이유는 미모도 미모였지만 아저씨의 와이프라고 부르기에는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보였어요. 그 아저씨는 딱 봐도 사십 대 후반으로 보였는데 당시에 제가 스물다섯 살이었는데도 아저씨 와이프라는 사람은 저랑 비슷한 나이 또래로 엄청 젊어 보였거든요. 멀리서 봐서 얼굴이 잘 보이지 않는데 머리는 허리까지 올 정도로 길고 얼굴도 주먹만한 게 비율도 엄청 좋았습니다. 조금 촌스러워 보인다는 느낌은 들었지만 그래도 멀리서 봤을 때 보이는 실루엣만 봐도 미녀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런데 아저씨가 손짓을 하니 그 여자가 이쪽으로 걸어오는데 그때 딱 한눈에 봐도 알겠더라고요. 그 여자 얼굴이 조금 이국적으로 생긴 것이 이게 말로만 듣던 국제 결혼이었다는 걸요.
한편으로는 이런 아저씨도 이렇게 젊고 예쁜 여자와 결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국제 결혼이 나쁘다 나쁘다 하는데 뭐가 나쁘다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저도 당시에 여자들한테 사실 인기가 썩 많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 뭐하면 외국인들과 만나는 것도 방법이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너무 그 여자를 빤히 쳐다봤나 봅니다. 외국 여자를 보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도 어딘가 많이 다르게 생긴 이국적인 외모 때문에 시선을 떼지 못했을 뿐인데 아저씨 입장에서는 제가 자기 와이프를 노리는 그런 놈으로 보였나 봐요. 솔직히 속으로는 그렇게 견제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거면 자기 나이 또래 되는 여자를 만나지 싶었거든요. 예쁜 여자와 결혼했다는 사실이 질투가 나서 그랬나 봅니다. 아무튼 아저씨한테 외국인을 처음 봐서 신기해서 그랬다고 둘러대니 아저씨도 마음을 열더라고요. 그러면서 몇 마디 나눴는데 알고 봤더니 아저씨는 제 고향집에서 삼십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살던 동네 사람이었어요. 병실은 제가 지내던 병실하고 조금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도 고향 사람이라고 아저씨가 제 병실까지 와서 과일 들어왔다고 챙겨주시고 몸에 좋은 거라고 하면서 이것저것 막 가져다 주셨어요. 아저씨의 와이프는 당연히 아저씨를 마주칠 때마다 매번 마주쳤는데 특히 제가 병실에만 있는 게 갑갑해서 옥상 공원에 나갔을 때만큼은 그냥 혼자서만 있을 때 마주치고는 했습니다. 병원 입원 생활이 별거 있는 게 아니죠. 그때는 심지어 핸드폰으로 인터넷 하기도 어려웠던 시대라서 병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엄청나게 무료했습니다. 다인실이라서 아저씨들이 보고 싶은 티비 프로밖에 못 봤어서 정말 보기 싫은 걸 억지로 봐야 할 때도 있었어요. 그리고 아저씨들하고도 사이가 좋기는 했지만 또래가 아니다 보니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제가 껴들기 어려울 때가 있어서 저와는 잘 맞지가 않았습니다. 덕분에 저는 그때마다 씨디 플레이어를 들고 옥상에 올라가서 혼자 음악을 들으며 시간을 때우는 게 일이었어요. 그리고 아저씨의 외국인 와이프를 옥상에서 몇 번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쩌다가 마주쳤는데 언젠가부터는 그 여자가 제가 올라오는 시간에 맞춰서 올라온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옥상에 올라와서는 제가 어디 있는지 찾으려는 듯이 두리번대는 걸 봤거든요. 그런데 그녀는 그렇게 두리번대다가 저를 찾으면 저한테 오지 않고 옥상 끝으로 가서 멍하니 하늘 저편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저는 고향 생각이 나서 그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녀는 제 시야 안에 들어와서 제가 말을 걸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녀에게 처음 인사를 건넸는데 그때가 딱 해가 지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는 오렌지빛 하늘이 그녀의 얼굴에 반사가 돼서 살짝 가무잡잡한 피부와 동그랗고 커다란 눈망울이 반짝거리는데 그 모습이 정말 제 눈에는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습니다. 인사하러 갔다가 오히려 그 아름다운 모습에 취해서 아무 말도 걸지 못하고 어버버거리고 있던 게 전부였어요. 그녀가 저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주더라고요. 저는 외국인이라고 그녀가 한국말을 전혀 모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을 정도로 말을 잘했습니다. 물어봤더니 결혼하러 오기 전에 외국어 시험을 쳐야만 결혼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참 신기했습니다. 그때 그녀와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한국말이 능숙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완벽한 편은 아니라서 대화 중에 막히는 부분이 생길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주면서 어쩔 때는 몸짓 발짓 손짓 다 섞어가며 알려주는 대화가 오히려 더 재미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흐르는지도 모르고 대화를 나눴는지 밖에 어느새 깜깜해졌어요. 한여름 날씨에도 병원복만 입고 있으니 조금 쌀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올라올 때는 아직 더운 날씨라서 소매와 바지단을 걷어놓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조금 쌀쌀한 느낌에 걷어놓은 소매를 내리고 싶었는데 깁스를 한 팔 때문에 그게 생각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 제 모습을 보더니 그녀가 자기가 해주겠다면서 제 소매를 내려줬습니다. 그 덕에 그녀가 저한테 가까이 붙게 되었는데 한국인에 비해 아담한 체구를 가져서 그런가? 그녀가 제 앞에 바짝 다가섰는데 그녀의 정수리가 저의 코앞으로 위치했습니다. 살짝 습기를 머금은 여름철 반공기와 그녀의 샴푸 냄새가 합쳐져서 제 코를 자극하니 정신이 아찔하더라고요. 그러는 와중에 그녀가 제 앞에 무릎을 꿇더니 제가 올려놓은 바지단도 내려주기 시작했어요. 어여쁜 여자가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데 그 모습에 정신이 아찔해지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지 정도는 제가 직접 하겠다고 했더니 그녀가 아니라면서 자기가 해준다고 묵묵히 저를 도와주더군요. 기센 한국 여자와는 다르게 순종적인 모습에 뭘 시켜도 다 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분이 들어서 괜히 침이 꿀꺽 넘어갔습니다. 병원 수칙 때문에 옥상은 밤 열한 시에 닫았지만 초저녁인데도 그녀가 한참 자리를 비웠다는 사실을 아저씨가 알게 되면 혼이 날 것 같다면서 그녀는 그렇게 병실로 돌아갔어요. 저는 그때 이미 그녀한테 푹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돌아가는 그녀 뒷모습만 바라보고 있었고 그녀가 계단을 통해 내려갔을 때도 그녀가 지나간 자리만 보고 있었거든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랜만에 마음이 떨리는 게 제가 혹시 그녀에게 관심이 있어서 이러는가 싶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그녀를 병원 복도에서 마주치게 되면 그녀의 눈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겠더라고요. 매번 평소와 같은 평범한 차림에 화장기 하나 안 한 얼굴인데도 뭐가 그렇게 예뻐 보이는지 제 마음을 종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만남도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팔이 부러진 게 병원에서 오래 입원할 만한 일은 아니잖아요. 병원에서는 이제 통원 치료를 해도 되겠다고 제 퇴원 날짜를 잡아줬어요. 그녀와 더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오래 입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했지만 병원비도 병원비고 어차피 이미 결혼한 그녀와 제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을 접기로 했습니다. 퇴원 소식에 심란해져서 옥상에 올라갔는데 그녀는 이미 옥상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옥상 벤치에 나란히 앉아서 퇴원하기 전까지 그녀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아저씨 수발하는 게 힘든데 제가 있어줘서 많이 위안이 되었다고 저랑 보내는 시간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저씨가 자기한테 잘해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이차가 많아서 체력적으로 힘들어하고 또 자기를 아내가 아니라 종다루듯 막대한다며 불만이 많아 보였어요. 제가 아저씨였다면 이렇게 예쁘고 착한 여자라면 국적 상관없이 정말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해줬을 것 같다고 대답했더니 그녀가 난데없이 자기가 결혼한 게 아저씨가 아니라 저였으면 좋았겠다고 하면서 제 품에 기대더군요. 저도 그녀가 좋기는 했지만 국제결혼으로 결혼했으면서 저를 먼저 만났으면 하는 말을 어떻게 하지 싶었습니다. 그래도 분위기 깨기는 싫어서 따로 말하지는 않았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면 그녀를 넘어뜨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내일 모레 태어나는 제가 하루아침 순간에 눈이 멀어 실수를 저질렀다가 돌아올 후폭풍을 감당이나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속으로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녀를 어떻게 떼어내야겠다는 생각에 제가 퇴원하는 소식을 말해줬는데 그녀가 깜짝 놀라면서 저를 세게 껴안았어요. 저는 얼어붙어 버려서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아저씨고 나발이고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그냥 본능에 몸을 맡겼어요. 그녀와 저는 마음이 통했고 그날 저녁에 자기 휴대폰 번호라면서 퇴원하고 나서도 꼭 연락하라고 적어주더군요. 퇴원하고 나서 통원 치료를 하면서 병원에 자주 들렀지만 아저씨도 퇴원을 한 건지 그녀가 병원에서 도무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저도 괜히 그녀를 찾아다니는 게 너무 티가 나지 않을까 싶어서 노력해서 그녀를 찾아다니지는 않았어요. 퇴원 후에 그녀가 몇 번 생각나기는 했어요. 그날 옥상에서 그녀가 해준 일이 자꾸 기억에 남기도 했고요. 그런데 또 밖에 나가고 다시 제 또래 한국 여자들을 보니 신토불이가 괜히 신토불이가 아니구나 하면서 그녀에 대한 기억도 차츰 지워지고 있었고 당연히 그녀의 연락처로 제가 먼저 연락을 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 추석 연휴가 되었습니다. 연휴가 길었던 터라 저도 본가에 일찍 내려가게 되었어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연휴가 다 끝나갈 무렵이었는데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하고 술이나 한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뭐가 그렇게 바쁜지 술 한잔 하자는 제 요청에도 다 바쁘다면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누구 부를 만한 사람 없나 연락처를 뒤적이는데 갑자기 그녀의 전화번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고향집 근처에 산다는 것도 알고 있고 하니 갑자기 그동안 보고 싶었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녀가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나 지금 고향집 근처에 내려왔는데 볼 수 있냐고 물었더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더군요. 오랜만에 만난 그녀는 여전히 조금 촌스러우면서도 수수한 차림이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커다란 눈과 건강해 보이는 긴 머리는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약속장 도수 동네에서 꽤 멀리 떨어진 곳이었고 시간도 많이 늦어버린 거예요. 왜 이렇게 먼 데서 만나느냐 물어봤더니 아저씨가 워낙에 마당발이다 보니 자기 집 근처에서 만나면 사람들이 다 알아볼 거라면서 조심해서 나쁘게 뭐가 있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오랜만에 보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녀의 반응이 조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술을 한참 마시면서 그동안 잘 지냈냐 하면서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녀가 이제서야 자기를 찾아왔냐고 하면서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그랬다고 대충 둘러대는데 한국 여자들처럼 꼬치꼬치 캐묻지 않고 그냥 믿어주는 겁니다. 아무튼 만났으니 된 거 아니냐고 하면서요. 취기가 조 모르는 가운데 그녀를 집까지 바래다 주겠다고 했는데 그녀가 자꾸 주변에 살피면서 걷는 모습이 조금 이상했어요. 그만큼 저를 만나는 게 위험하다고 생각했으면 애초에 전화번호를 주지 말던가 아니면 만나자고 해도 안 만나면 그만이었을 텐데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저를 만나러 왔는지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녀한테 괜찮냐고 물어봤더니 그녀가 갑자기 제 앞에서 울먹이다가 끝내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저한테 도망가고 싶다고 아저씨가 너무 무섭다면서 몸을 부르르 떨더라고요. 밤길이고 인적이 드문 곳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방금까지 눈치를 살피며 걸었는데 누가 볼까봐 저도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그녀를 달래줘도 울음을 그치지 않길래 근처에 보이는 여관으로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그제서야 울음을 그치기 시작했고 둘만 남게 되니까 여태까지 자기가 언제 울었냐는 듯이 오랜만에 주인을 만난 강아지 마냥 저에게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아무도 다니지 않을 것 같은 꼭두새벽에 그녀와 저는 슬쩍 방에서 나와가지고 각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저한테 안 가면 안 되냐고 물어봤고 저는 일단 서울에 올라가서 그녀를 도와줄 방법을 찾아보겠다 말했어요. 그녀를 아저씨 소나기로부터 구출해줄 방법을 찾아보려 인터넷을 뒤지며 인권 변호사 이런 걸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고향에 있는 부모님한테 전화가 오더니 아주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알고 봤더니 제가 그녀와 여관에 가는 걸 본 사람이 있었고 그 사실을 아저씨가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녀가 어떤 상황인지 부모님께 말해주려고 했습니다. 저는 그녀를 사랑하고 그녀를 구출해내고 싶다고 말이죠. 그랬더니 부모님이 헛소리를 하고 있다면서 진짜 이야기를 해주시더군요. 알고 보니 피해자는 그녀가 아니라 아저씨였다는 거예요. 아저씨가 국제결혼으로 정말 조카뻘 되는 여자와 살게 된 건 사실인데 그만큼 애지중지하면서 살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녀가 동네에 몇 안 되는 젊은 남자들에게 꼬리를 치며 다녔고 급기야 아저씨한테 들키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저씨가 항상 그녀를 감시하고 다녔답니다. 어찌됐든 자기 돈 갖고 살고 있으면서 그 돈으로 동네 젊은 남자들 만나는데 쓰고 있었으니 아저씨도 그 여자가 밖에 못 나가게 하는 게 방법이었던 거고요. 그런데 마침 명절이라서 아저씨가 술을 좀 마시고 잠에 든 틈을 타서 저를 만나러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녀가 주변을 살피며 돌아다닌 것도 이러고 있는 걸 아저씨한테 들킬까봐 그런 거였고요. 아저씨 때문에 못 살겠던 게 아니라 아저씨야말로 그녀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으며 지내고 있던 것 같더라고요.
부모님께는 그녀가 병원에서 알게 된 친구고 그날도 아무 일도 없었고 그녀가 술이 좀 취해서 여관에서 재웠을 뿐 정말 아무 일 없었다고 상황을 무마해야만 했지만 그녀가 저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아저씨에게서 도망가고 싶다고 한 거짓말에 저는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상 물정 모르고 순수해 보이는 여자가 저를 그렇게 이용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요. 그 뒤로는 의심병이 생겨서 정상적인 연애도 못하게 되었고 아저씨한테 몽둥이 찜질을 당할까봐 고향도 몇 년 동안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만남에 있어서는 남들에게 떳떳할 수 있어야 하고 항상 사람을 볼 때 신중해야 한다는 교훈을 준 그녀입니다. 순정적인 외국 여자들이 관심이 갔었는데 그 뒤로는 저를 꽉 잡고 사는 기센 한국 여자인 지금의 와이프를 만나서 나름 불편하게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면 어느 정도 구속되는 건 사실이에요. 그걸 견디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 도는 건 배우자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한 행동이 아저씨에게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그때 일로 좋은 교훈을 얻게 되어 다행입니다. 그녀는 아직도 아저씨랑 살고 있을지 아니면 그 버릇 못 고치고 아직도 어디서 다른 남자를 찾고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